아이엠에프는 올해 세계 경제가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 이후 최악의 경기 침체를 겪을 것으로 예상하며 올해 세계 경제 성장률을 마이너스 삼 점 영 퍼센트로 예측했습니다. 한국의 경제 성장률도 크게 떨어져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로 전망되었는데 전 세계 상황과 비교해보면 그 속에서도 희망을 볼 수 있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이시디 삼십육 개 회원국은 모두 더 큰 폭으로 떨어지는 마이너스 성장이 전망되었습니다. 일본은 마이너스 오 점 이 퍼센트로 칠 위, 미국은 마이너스 오 점 구 퍼센트로 팔 위, 영국과 덴마크, 체코가 마이너스 육 점 오 퍼센트로 공동 십오 위, 독일과 오스트리아가 마이너스 칠 점 영 퍼센트로 공동 이십삼 위, 프랑스가 마이너스 칠 점 이 퍼센트로 이십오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 와중에 대한민국은 올해 오이시디 국가 성장률 전망치 비교해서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높은 성장률이 예견된 것입니다. 아이엠에프가 한국의 경제적 피해가 가장 적을 것이라고 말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아이엠에프는 대한민국은 감염병 억제를 위한 전방위적인 접근과 신속한 경기 대응 정책으로 국내 경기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을 완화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전문가들은 한국의 경제가 주요 선진국보다 타격을 적게 받은 가장 큰 이유는 많은 국가들이 사용한 봉쇄령을 내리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초기에 한국도 봉쇄령을 내려야 한다는 목소리가 강하게 나왔지만 한국은 개방적인 정책으로 경제활동을 유지하면서도 빠르고 신속한 검사와 격리 조치로 인해 감염병 확산을 효과적으로 막았습니다. 여기에는 방역당국의 지침을 따라준 시민들과 의료진과 봉사자들의 헌신이 있었습니다. 반면 봉쇄령을 시행한 많은 유럽 국가들은 시간이 갈수록 막대한 피해를 입고 있고 지금 출구 전략을 모색하며 우왕좌왕하고 있습니다. 프랑스는 아직 질병 통제가 안 됐다는 이유로 봉쇄령을 연장했고 스페인에서는 감염 경로가 확인되지 않은 환자들이 십삼만 명에 달해 보건당국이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유럽에서 가장 먼저 피해를 입은 이탈리아에선 정부의 봉쇄령 연장 조치에 기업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앞서 이탈리아 정부는 십삼 일까지였던 이동 제한령을 오월 삼 일까지 연장했습니다. 일찌감치 봉쇄 정책을 썼던 러시아와 싱가포르도 최근 확진자가 급증하며 새로운 위험국가가 되고 있습니다. 강력한 봉쇄 정책을 쓰며 청정국이라 불렸던 싱가포르의 확산세가 최근 심상치 않습니다. 십삼 일 하루 삼백팔십육 명의 신규 확진자가 무더기로 발생하며 일일 최다 규모를 보였는데 지난 십사 일에도 삼백삼십사 명이 추가로 확진되었습니다. 일일 확진자가 전날에 이어 이틀 연속 삼백 명대를 기록하면서 환자가 삼천 명을 넘어서자 정부 내 위기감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는 지난 이월 중국발 입국을 전면 금지하고 삼월에는 모든 외국인의 입국을 금지하며 국경 봉쇄에 들어갔습니다. 이러한 정책의 효과로 그동안 확진자 두 자릿수를 유지해 싱가포르는 방역 모범 국가로 뽑혔지만 그 효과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최근 이주 노동자 기숙사를 중심으로 집단 감염이 발생하고 섣부른 등교 수업 전환으로 지역사회 감염이 늘어나며 한순간에 뚫려버렸습니다.
러시아도 무서운 속도로 확진자 수가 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신규 확진자 수가 이천오백 명대를 넘어서며 시월 영 시 기준 누적 확진자 수가 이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러시아는 자국에서 첫 확진자가 나오기 전인 지난 일월부터 일찌감치 중국과의 국경을 봉쇄하고 중국인 관광객에 대해 전자비자 발급도 중단했습니다. 삼월 말에는 전세계적 확산세를 보이자 육해공 국경을 모두 차단했습니다. 러시아는 이런 효과로 확진자가 전혀 생기지 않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것은 착각이었습니다. 러시아에서 확진자가 크게 증가한 것은 검진 건수가 크게 늘면서 감염자가 대규모로 확인되고 있고 해외 유입 감염자를 통한 이 차 전파가 확산되고 있기 때문으로 보고 있습니다. 싱가포르와 러시아의 사례를 보면서 막무가내 국경 봉쇄 정책이 일시적인 효과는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확산 방지에 효과가 없다는 것을 증명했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확진자 수가 육십일만 명이 넘은 미국은 최악의 상황을 맞고 있습니다. 재임 기간 동안 엄청난 경제 성장을 이뤘다며 재선을 자신했던 트럼프는 사월 십일일에는 경제를 정상화시키겠다고 공언했지만 확산세가 폭발하자 사월 삼십일로 연장하더니 이제 미국 의료계에서는 빨라야 유월달이 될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한 여론조사에서 미국인 칠십 퍼센트 정도는 백신이 나오지 않으면 엔에프엘 같은 프로경기를 보러 가지 않겠다고 답하며 한동안 정상적인 경제활동이 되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인들은 성공적인 방역을 하고 경제활동을 제한 없이 하고 있는 한국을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심지어 미국인들은 지난 이월에 한국의 기생충으로 오스카상을 받는 것보다 지금 감염병에 대처하는 한국의 모습이 더 놀랍다며 극찬하고 있다는 보도까지 나왔습니다. 미국인들이 환호하는 이유는 한국은 도시 전체를 봉쇄하지 않았고 국민들에게 자유를 주어가면서 감염병을 통제하며 결국 확산세를 잡아냈다는 것입니다. 이런 극찬은 미국뿐만 아니라 봉쇄령이 풀리지 않는 유럽에서도 우러러볼 만큼 한국의 민주주의적인 방역 방식이 높게 평가받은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달 한국 기업인들이 각국의 입국 제한 조치를 받지 않도록 외교 채널을 통해 협의하라고 지시한 바 있습니다. 이로 인해 건강상태 확인서를 소지한 기업인은 각국들에게 예외적으로 입국이 허용되도록 협의를 해왔습니다. 방역 모범국이라 불리는 한국을 신뢰하고 한국 기업인들의 입국을 예외적으로 허용하는 나라들도 있었지만 대부분 봉쇄한 국가들은 한국의 진단키트 등 의료물자를 요청하면서 한국 교민들의 귀국을 도왔으며 필수적인 경제활동을 해야 하는 인력들이 들어갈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지이십 정상회의와 아세안 플러스 삼 국 정상과 한 화상회의에서 앞장서서 경제 분야 부정적 영향 최소화를 위한 글로벌 공급망 유지와 필수적인 인적 교류 및 이동을 보장하자고 요청했습니다. 전세계 국가들이 감염병이 모든 경제의 문을 닫고 있을 때 한국은 감염병 확산을 막으면서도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방법을 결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국가의 국민들의 입에서는 감염병도 두렵지만 더욱 두려운 것은 먹고 사는 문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전세계 주목을 받는 한국은 지금 방역과 경제를 동시에 놓치지 않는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은 감염병 사태에서 전세계 경제회복의 해법을 제시하며 이후 가장 빨리 경제회복이 될 거라고 평가받는 동시에 새로운 시대의 리더가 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새로운 디자인의 마스크가 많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아베노 마스크는 몇 달째 오지도 않는 상황이 되어서 집에서 만들어 사용할 수 있는 도면이 인터넷에서 떠돌기 시작했습니다. 씨십구를 예방할 수 있는 규격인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냥 마스크 모양만 되면 다 만들었습니다. 한국의 케이에프 구십사, 케이에프 팔십 규격이거나 보건용 마스크들의 품질 규격은 아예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냥 수제 마스크를 만들어 입만 가리고 다녔습니다. 그러다가 브래지어나 속옷 재질 천을 가지고 디자인한 마스크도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밤업소에 대한 이상한 가이드라인이 생기면서 아라비아풍의 마스크도 나왔다고 합니다. 아베 정부는 지난 십삼 일 씨십구의 집단적 전파가 우려되는 접대를 수반하는 음식점 등의 영업 재개를 위한 예방 지침을 발표했습니다. 가이드라인 중에는 술집 등 유흥업소는 아크릴판을 설치해야 하고 고객들도 모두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특히 도쿄 신주쿠의 가부키초 유흥가는 씨십구 전파의 온상으로 알려지면서 종사자들과 손님들은 모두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다. 술과 음료는 빨대를 제공하고 있다. 가능한 한 대화를 자제하고 있다. 최선을 다하며 주의를 기울이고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유흥업소 입장에서는 일단 장사를 하기는 해야 하니까 여자 종업원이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매출을 위해 여자 종업원이 부지런히 술을 같이 마시면서 대화를 해줘야 하는데 마스크를 착용한 상태에서는 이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아라비아풍의 페이스 베일이 개발되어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이 페이스 베일 마스크를 사용하고 있는 업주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씨십구 전파를 걱정하는 고객과 여자 종업원들이 서로 안심하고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좋은 제품이다. 그리고 여자 종업원의 음주도 가능하고 대화도 수월하게 할 수 있다. 우리뿐 아니라 전국의 모든 업소 여종업원들이 사용하기를 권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개발자는 벨리댄스 페이스 베일에서 착안했다. 색감이나 원단으로 패션적인 감각을 살렸다. 화려하고 섹시한 분위기가 밤업소에 아주 적합하다. 접대 여성의 반응이 아주 뜨겁다. 악단의 남성분들도 관심이 많다. 날씨가 더 더워지기 때문에 직장 남성들도 사용이 가능하도록 다양한 색상과 컨셉을 만들 계획이다. 라고 자랑했습니다. 판매 사이트에 들어가면 접객 업소에 꼭 필요한 마스크이다. 술을 자유롭게 마실 수 있다. 투명감 있는 원단을 사용해 미소 짓는 표정을 보여줄 수가 있다. 라고 홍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종업원은 사용하기가 쉽다. 손님도 좋아한다. 드레스와 헤어 액세서리로 패션을 만들어 멋쟁이가 될 수 있다. 라고 하고 손님은 아라비안 분위기가 아주 신선하다. 천 너머의 표정도 분위기가 있다. 제대로 즐길 수가 있다. 라는 반응도 적어두었습니다. 씨십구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는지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 그냥 입만 가리면 된다는 식의 마스크가 일본에서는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실제 효과를 검증하거나 주의를 주는 정부의 경고도 전혀 없다 보니 생긴 현상입니다. 초기에 아베노 마스크는 오지 않고 시중에 마스크 부족 현상이 생기면서 정식 품질 규격에 맞지 않아도 입만 가릴 수 있는 디자인의 제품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월부터 일본에 마스크가 없으면 만들면 되지 라며 가내 수작업으로 만들기가 유행하면서 도면도가 배포가 되면서 씨십구 예방 효과가 있든지 없든지 간에 무조건 모양만 만들어서 착용해 다니기도 했습니다. 마스크가 제대로 공급되지 않았던 시기에는 할머니들이 손자들에게 직접 마스크를 만들어 보내주기가 유행이 되었습니다. 간혹 넉넉한 사랑의 편지를 담아서 사이즈를 지나치게 대형으로 만들어서 보내는 해프닝도 있었고요. 이월 달에는 닌자의 두건조차 불티나게 팔리기도 해서 매장이 텅텅 비는 일도 있었습니다. 이 당시에는 도쿄올림픽 조직위 모리 요시 회장이 나는 마스크를 하지 않는다는 인터뷰를 하고 스가 관방장관과 도쿄도지사가 생산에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다 등의 인터뷰로 마스크에 대한 불안감이 최대로 증폭될 시기였습니다. 평소에는 잘 팔리지 않던 사천칠백삼십 엔, 약 오만 삼천 원 가격의 닌자 두건이 매진이 된 것입니다. 이렇게 예방 효과는 전혀 따지지 않다 보니 브래지어 생산 업체에서 브래지어 소재를 가지고 봉제한 제품도 나왔고 특히 분홍색 브래지어 재질 마스크는 불티나게 팔렸다고 합니다. 인기를 끌면서 다양한 레이스 달린 마스크가 나오면서 이 제품에는 와이어는 없습니다 라는 홍보 문구로 판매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브래지어 소재로 만든 마스크가 대박을 터뜨리니까 속옷을 만드는 업체들도 속옷 소재로 마스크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레이스를 어떻게 하면 잘 달아서 예쁘게 보일 것인가가 포인트가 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가내 수공업으로 부업을 하는 사람들도 생기면서 무조건 예쁘게라며 레이스와 리본을 달아서 만든 제품들이 인터넷에서 판매가 되는 일도 늘어났습니다. 또 마스크 제작 도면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다 보니 로손 편의점에서는 복사기 내부에 도면을 무료로 내장시켜서 출력해 가지고 갈 수 있는 서비스도 개발했습니다. 씨십구 바이러스가 밀폐된 공간에서 떠다니면서 전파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마스크에는 규격에 맞는 것을 착용해야 합니다. 이렇게 마스크를 착용할 때에는 나름대로 규격이 있어서 권장하는 모델이 있기 때문에 이런저런 생각을 하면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상식인 때입니다. 그런데 일본은 아베노 마스크가 오지 않고 규격의 제품이 나오지 않으면서 다양한 컬러와 디자인의 제품이 우후죽순격으로 나왔습니다. 이 엄중한 때에 이래도 될까요? 밤업소의 아라비아풍 마스크는 무슨 예방 효과가 있을까요? 참 형식적이고 엉터리네요.